서핑을 즐기고 싶지만 적합한 서핑보드를 찾기 어려운 분들이 많습니다. 비싼 가격에 고민하다가 제대로 된 제품을 못 찾고 반복된 실망만 느껴본 분들께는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죠. 서핑보드 선택이 잘못되면 필수적인 즐거움이 사라지고 해변에서의 시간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해줄 제품이 필요합니다. 마르 바디보드 망고는 42 네오 디자인으로 한번 사용해보면 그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보드는 안정적인 서핑 경험을 제공하며 우수한 부유력과 조작성을 자랑합니다. 서핑을 처음 경험하는 분들부터 숙련된 서퍼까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사용법도 간단해서 아무리 초보자라도 쉽게 다룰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르 바디보드 망고로 서핑을 시작하면 해변에서의 즐거움이 훨씬 늘어날 것입니다. 변화된 서핑 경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리뷰 수가 무려 120여 개에 달하고 평균 별점이 4.5점에 이르는 만큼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통해 서핑 시의 즐거움과 성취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서핑보드가 없었다면 어쩔 뻔했나 라는 후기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서핑의 즐거움을 더하고 싶으시다면 마르 바디보드 망고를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제 더 이상 신중하게 선택할 필요가 없습니다. 새로운 서핑 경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